신발끈을 묶고 있는 백한결이. 신발끈을 아직 잘 못 묶음.
허벅지가 그렇게 아프지.
자, 여기는 어디냐면 공항교입니다. 공항교 다리 밑. 밑에 보면 체육시설들 좀 있긴 있고,
신기해.
네, 그렇습니다. 한결이 일로 오세요. 네, 오늘 또 밤달라기 하러 왔고, 오늘은 여기 공항교에서 동촌 쪽으로 가서 혹시 가능하면 거기 한결이 또 야구 치고 싶다 해가지고 네, 야구 치는 거 한번 해보고 다시 복귀하고 한 8km 정도 계획하고 있고, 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뿅. 출동! 오늘 컨디션 어떻습니까?
보통?
보통. 요새 뭐 경찰과 도둑한다고 까불거리던데. <laughs> 예. 경찰하면 도둑을 못 잡고 도둑이면 경찰한테 금방 잡히고 그런 거 아니야?
한 번도 안 잡히고.
예. 대단합니다. 한 번도 안 잡힌답니다.
1km.
불빛이 있습니다. 불빛.
1km.
예. 페이스 얼마죠?
6분 23초요.
어우, 좋아요.
아, 시원하다. 저기가 불빛 다리가 있고요. 저쪽 가면 628 도서관이 있습니다. 삶에 도움되는 지식이죠? 열심히 뛰어봅시다.
예. 지금 좀 뛰어왔고 3.18 정도 됩니다. 앞에서 한결이 잘 뛰고 있고, 여기는 모텔, 동촌유원지 모텔 있고, 그리고 여기 네, 동촌 강변에 보면 오리배, 네, 오리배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도 몇 번 타긴 탔었는데 이 길을 해서 가고, 야구 치고 싶다고 해서 여기 동촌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생각보다 유명합니다. 예. 장원 야구게임 연습장. 근데 지금 시간이 10시 넘어서 그런지 닫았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저 앞에 칠 수 있는데 한번 찾아봐 가보겠습니다. 실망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럼 요 앞에 가보고 안 되면 돌아갑시다.
돌아가는 걸로.
예. 아, 여기 있긴 있네요. 네, 야구장 출입구. 요 조금만 내려가니까 한 군데 더 있네요. 근데 아까 전에 있던 데보다 좀 거리가 짧긴 짧은데 한결이 하는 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보통볼.
뭐야 이거? 아, 잠깐.
뭐 여는 방법을 모릅니다. 아따.
아, 이게 좀 가볍네. 아, 아하.
<laughs> 아우.
아, 까비.
어우. 힘 빼고. 쳐!
오! 이거는 잘하면 2루타.
쳐!
이거는 못 봤습니다. 아, 땅볼.
쳐!
오! 역시 사회인 야구 구단.
예, 돌아가는 길이고, 여기 그 해맞이 다리인가? 해서 동촌 유원지에 있는 다리입니다. 예, 돌아가고 있습니다.
8km를 완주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먼저. 화이팅!
아, 네.
여기가 운동하기 참 좋긴 좋은데 사실 그 여름 될 때쯤 되면 날벌레가 많아가지고 달리기 하고 이러기에는 지금이 덥지도 않고 가장 좋을 수도 있다. <laughs> 오, 물에도 빛이 비쳐가지고 엄청 이쁩니다. 오, 예, 여기가 아양교. 아양교. 동네를 여러 군데 뛰어보고 있습니다. 잘 뛰고 있습니다. 백한결. 오늘은 특별히 핑계 안 대고 있습니다.
되게 일보 직전이야.
아, 핑계 대기 일보 직전. 핑계 하나 대주세요. 잘 뛰고 있지만.
사실 어제 요즘 따라 남는 시간이 많으니까 축구 경도 배드민턴 이런 걸 많이 치니까 그 전에 좀 다리가 아팠어요.
아, 요즘 경찰과 도둑 그리고 축구, 배드민턴 이런 걸 많이 해서 다리가 좀 아프다고 하네요. 잘 뛰고 있습니다.
지금 졸업기라 가지고 너무 많이 놀아.
아마 이렇게 뛰면, 이렇게 연습하고 하면 벚꽃 마라톤 가서 1시간 안에도 진짜 빡세게 뛰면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또 좀 남았으니까.
벚꽃 마라톤 기다려라.
아들이랑 같이 뛸 수 있으니까 참 좋습니다. 예.
진심이신가요?
예. 진심입니다, 진심. 예. 지금 6.1km 정도 뛰었고 오늘 8km 목표니까 이제 2km도 안 남긴 했습니다. 비만 어린이지만 잘 뛰고 있습니다. <laughs> 예. 다시 원래 출발했던데 공항교, 네, 공항교로 거의 돌아왔고 지금 7.4 정도 되는데 8km 목표라 가지고 조금만 더 뛰어서 돌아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공항교입니다. 아까 출발했던 곳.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한 바퀴 더 돌자.
보람찬 하루일을 저까지 가면 될 것 같은데, 한결아. 안 될 것 같아. 일로 가면 돼. 몇이야?
7.9.
됐어요.
돌려, 돌려. 7.9. 8km가 눈앞입니다. 아니, 코앞입니다.
<laughs> 둘 다 맞는 말이긴 한데.
됐어요.
봅시다. 예.
아, 왜 갑자기 교정된 느낌이 나지, 이거?
예, 오늘 8km 잘 뛰어봤습니다. 공항교에서 시작해가지고 아양교 지나서 동촌 해맞이 다리 지나서 거기 야구 치는데 가가지고 야구까지 한번 치고 돌아왔습니다.
아,
한결이 어땠나요?
개운하네요. 개운하긴 했는데 힘들어요.
네, 이제 빨리 집에 가서 쉽시다.
와, 평균 페이스 6분 34초.
오우.
제가 뭐 거기서 잠깐 야구 칠 때 이렇게 잘 누른 건 맞지만 아무튼 잘 뛰었습니다.
네.
뭐 한 번쯤 쉴 수도 있잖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뛰어보겠습니다.
바이바이.